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오늘은 굉장한 책입니다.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과학을 넘어선 우리 시대의 고전. 초판은 천구백칠십육 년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든 기본 지식을 흔들 만한 명제를 던져버렸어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디엔에이 혹은 유전자에 의해 창조된 생존 기계에 불과하다라고 써버린 거예요. 디엔에이라는 게 대체 뭐길래?
인간의 몸은 엄청나게 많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죠. 디엔에이라는 것은 사실 몸의 설계도 같은 거거든요. 세포 안에는 핵이 있어요.
네.
핵 안에는 염색체가 있고 염색체 안에 디엔에이가 있는 거죠.
그 디엔에이라는 것은 결국 수많은 유전자들의 본체인 거예요.
각각의 유전자는 고유한 정보를 담고 있거든요.
그 정보들이 몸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 유전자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경쟁을 벌여서 생존하는 유전자가 남는 거죠. 그렇게 살아남은 유전자들이 후대에까지 이어지는 거죠.
어떻게 이어지죠?
몸으로. 우리의 몸은 생존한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운반하는 리차드 도킨스 홍의 말을 빌자면 생존 기계인 거죠. 힘내!
<laughs> 살아남아서 후대로 이어지는 것, 그게 유전자의 목적이에요. 일종의 전쟁이니까 유전자 입장에선 무조건 이기적으로 내가 살아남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기적 유전자인 거죠.
일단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이 책을 읽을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
동식물이 어떻게 번성하고 문화를 이루고 인간의 경우 뭐 온갖 것들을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준비 운동은 마쳤으니까 한번 본격적인 이야기를.
이기적 유전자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고맙습니다.